국회는 지난 구월 형사소송법과 공탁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는데 이는 내년 일월 십칠일부터 시행됩니다. 이번 개정안은 피해자 의사를 반영하지 않은 채 양형에 영향을 미치는 기습 공탁과 피해자가 공탁금을 수령하기 전에 피고인이 이를 회수하는 먹튀 공탁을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정되어 내년에 적용될 공탁법 조항에 따르면 제구조 이에서 공탁금 회수는 피해자가 동의하거나 공탁금을 확정적으로 수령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힌 경우 혹은 무죄 판결이나 불기소 결정이 났을 경우에 가능합니다. 이때는 기소유예는 제외합니다. 또 형사소송법 제이백구십사조의 오에서 형사공탁 시 법원은 반드시 피해자의 의견을 들어야 하는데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 유족의 의견을 청취하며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만 예외를 인정합니다. 이번 공탁법과 형사소송법 개정으로 먹튀 공탁과 기습 공탁으로 인한 피해자 권리 침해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피해자와의 합의가 되지 않는 경우에 공탁이 어렵게 되면서 변호인의 역할이 더 중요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